안녕하세요. 채널 발자국 한스푼입니다. 오늘은 장가계 패키지 여행 후기를 말씀드려 보려 합니다. 장가계 패키지 여행 시 준비물과 알고 가시면 좋을 꿀팁 등 장가계 여행 가기 전 필수 영상입니다. 자, 그럼 출발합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여권은 출발일 기준 6개월 이상 남아 있어야 하고, 중국은 현재 외국 간의 인적 교류를 더욱 활성화시키기 위해 25년 12월 31일까지 한시적 무비자 허용이 되고 있습니다. 관광지 입구에서 여권을 확인하는 곳이 많으니 항상 소지하고 다니시고 분실되지 않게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중국 장가계의 날씨는 현재의 우리나라와 기온이 비슷하거나 조금 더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계절에 맞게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비가 많은 지역이므로 우비 또는 우산을 필히 준비하셔야 합니다. 만약 준비를 못하셨다 해도 호텔 앞이나 관광지 상인들이 판매를 하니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하루 평균 2만 보 이상 걷기 때문에 등산화보다는 트레킹화나 편한 운동화가 좋습니다. 만약을 대비해 여분의 신발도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기본적인 세면도구는 호텔에서 제공하지만 개인 취향에 맞는 제품을 사용하고 싶다면 챙겨가는 것도 좋습니다. 여행용 또는 평소 쓰시는 화장품 챙겨가시면 됩니다. 햇빛이 강해 모자, 선글라스, 선크림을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가방은 작은 크로스백이나 가벼운 백팩에 필요한 물품을 넣어 가볍게 다니시는 걸 추천합니다. 장가계는 화장실에 휴지가 없는 경우가 많으니 화장지는 필히 지니고 다니시고 종이 비누도 챙겨 다니시면 좋습니다. 영양제 등 평소 복용하시는 약, 소화제, 지사제, 감기약, 멀미약, 두통약, 밴드 등 비상약을 챙기시면 좋습니다. 많이 걸으니 밤에 붙일 수 있는 휴족 시간과 입안을 상쾌하게 해줄 이클립스도 추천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패키지 음식 거의 대부분이 한식 위주로 나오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혹시 걱정이 되신다면 컵라면, 통조림, 고추장, 김 등을 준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압은 220V 50Hz이며 한국에서 사용하시는 전자제품은 중국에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시차는 중국이 한국보다 1시간 느립니다. 선택관광, 가이드 기사 팁은 달러로 환전하시면 되고 위안화는 필요 없습니다. 중국 호텔, 식당, 길거리 과일 등 노점상, 푸드트럭 등등 모든 곳에서 한국 돈을 받고 마사지, 호텔 매너 팁 등도 1,000원짜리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마사지 팁은 3,000원, 호텔 매너 팁은 인당 1,000원 정도, 팁은 가이드가 이 정도 내라고 말을 해줍니다. 저도 환전을 얼마나 해가야 하나 많은 고민을 했는데 10,000원짜리랑 1,000원짜리 인당 10만원 정도? 1,000원짜리가 더 유용합니다. 만약을 대비해 해외에서 사용 가능한 신용카드, 비자나 마스터, 이런 카드를 준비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무료 위탁 수화물은 1인 1개 23kg이고 허용 기내 수화물은 1인 1개 5kg입니다. 끝이 뾰족한 물건, 100mm 초과 액체류, 핸드크림, 립글로즈, 물티슈, 에어쿠션 등도 액체류로 분류되어 기내 반입이 불가합니다. 라이터, 보조 배터리는 기내에 가지고 탑승하셔야 합니다. 현지 유심 구매와 데이터 로밍이 있습니다. 호텔은 와이파이가 가능합니다. 하루 종일 패키지 일정도 빡빡하고 저는 쓸 일도 없겠다 싶어 데이터 차단하고 비행기 모드로 해놓고 다녔습니다. 여행하는 내내 아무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장가계 비행기편은 직항과 경유 또는 무안이나 장사에서 버스로 이동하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상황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듯 하고요. 낮은 가격의 패키지일수록 쇼핑과 옵션이 많아집니다. 저렴한 패키지 대부분은 옵션으로 이루어져 있어 모든 옵션을 다 한다면 그만큼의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쇼핑은 한 곳당 약 50분 정도 방문을 합니다. 쇼핑이 부담스럽다면 노팁, 노쇼핑, 노옵션 상품을 추천합니다. 장가계는 1년에 220일 이상 비가 내려 일정은 날씨에 따라 가이드 임의로 바뀔 수 있습니다. 패키지 여행으로 방문을 하면 번거로운 준비 없이 편리하게 장가계의 매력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가계는 산악지역으로 복잡한 동선이 많아 패키지 여행을 이용하면 시간을 절약하고 주요 명소를 핵심 코스로 다녀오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광객이 방문하지만 주요 코스 관광지마다 쓰레기통 배치가 잘 되어 있어서 관리가 잘 되어 있었습니다. 중국 화장실은 지저분하고 냄새난다는 선입견을 가지고 갔는데 아주 오래된 화장실이 아니고서는 나름 깨끗했습니다. 가이드가 추천해주는 화장실이나 식사를 하는 식당 화장실을 사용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양변기가 아닌 좌식변기이기 때문에 무릎이나 다리가 불편하시면 이용하기 조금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관광지마다 케이블카, 모노레일, 셔틀버스 이런 것을 타고 이동을 하지만 이동 시 사람이 많을 때는 이동하기 위해 줄을 서서 많이 기다려야 하는 경우도 있고 또 계단이 많고 산악지형이 많아 고령자에겐 체력적으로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거의 트레킹 수준으로 많이 걷다 보니 체력이 좀 따라줘야 합니다. 장가계 여행 준비 중이시라면 조금의 체력 강화를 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일부 입국 심사 직원의 무례한 태도가 정말 별로였고 관광지 특성상 중국 내국인 비중도 높고 관광객이 많아 조용히 경치를 감상하기에는 조금 어려웠지만 장가계는 100세가 되어도 장가계를 가지 않는다면 어찌 나이가 들었다고 할 수 있는가라는 말이 있듯이 인생에 한 번쯤은 꼭 가봐야 할 만큼 정말 매력적인 곳입니다. 수억 년의 세월 동안 형성된 독특한 기암괴석과 깊은 협곡, 울창한 숲, 실제로 접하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웅장함과 아름다운 절경에 압도적인 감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부모님 효도여행으로 많이들 찾으시고 어른들이 한 번쯤 가보고 싶어하는 최고의 여행지 장가계. 언제쯤 한번 가봐야지 가봐야지 하지 마시고 하루라도 빨리 체력이 되실 때 다녀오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성심성의껏 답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